이전에는 사람들과의 의사소통에서 불편함을 느끼지 못했는데 어느 순간부터 귀가 멍해지거나 시끄러운 곳에서 대화하는 게 어렵다면 이 질환을 의심해보는 게 좋습니다. 오늘 내 몸 보고서에서는 갑자기 찾아오는 돌발성 난청과 이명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분당서울대병원 이비인후과 송재진 교수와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자, 돌발성 난청, 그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어떠한 전조 증상 없이 갑자기 찾아온다고 하는데요.
네, 맞습니다.
정확히 어떤 질병인가요?
네, 이 돌발성 난청이라는 것은 이비인후과 질환 중에 응급처치가 필요한 질환의 하나인데요.
예.
수시간 동안 길게는 한 2, 3일 이내에 갑자기 발생하고 대개는 한쪽 귀의 청력이 갑자기 떨어지는 감각신경성 난청이고요. 때로는 이명이나 어지럼을 동반하기도 합니다.
아, 그렇군요. 자, 그런데 보통은 한쪽 귀에 발생한다고 하는데 드물게 양쪽 귀에 다 나타난 경우도 있다고요.
네, 맞습니다. 보통 30에서 50대 사이에 가장 많은 것으로 알려져 있고 보통은 한쪽에 생기는데 아주 드물게는 양쪽에 동시에 발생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 네.
갑자기 한쪽 귀가 막힌 듯한 느낌이 들면서 그쪽에서 조용히 얘기하는 소리가 갑자기 안 들린다면 그러면 돌발성 난청을 의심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자, 이런 증상이 갑자기 나타난다고 하셨는데, 자, 그럼 환자들 입장에서는 정말 당황스러울 것 같거든요.
네, 맞습니다.
이 돌발성 난청이 일반 다른 난청과는 어떻게 다른가요?
네, 돌발성 난청은 우선 이제 난청을 저희가 전음성 난청하고 감각신경성 난청이라는 것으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예. 예.
전음성 난청이라는 것은 보통 중이염 같은 원인에 의해서 소리가 귀에 들어오다가 잘 전달이 안 되는 그런 질환이라고 하면, 감각신경성 난청이라는 것은 소리는 정상적으로 들어오는데 우리 몸에 있는 달팽이관이나 아니면 소리를 전달하는 신경 쪽에 문제가 생겨서 잘 받아들이지 못하는 그런 난청이 되겠습니다.
예. 네, 그렇군요. 자, 그런데 보통 이런 감각신경성 난청 중에서도 노인성 난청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나이가 들면서 생긴 난청도 있는데 이건 좀 다른 거죠?
그렇죠. 네. 네, 맞습니다. 결국은 감각신경성 난청 중에 가장 흔하게 생기는 것이 노인성 난청인데, 이런 노인성 난청은 나이가 들면서 서서히 소리가 잘 안 들리는 그런 질환이 되겠고요.
예. 아.
돌발성 난청이라는 것은 말 그대로 아침에 일어나서 갑자기 한쪽 귀가 잘 안 들리는 그런 것이 가장 흔한 증상의 시작이 되겠습니다.
오. 네. 그럼 그 원인을 어디서 찾아야 하나요?
사실은 아직은 돌발성 난청의 원인을 환자마다 정확하게 밝히기는 어려운데, 일반적으로 바이러스 감염이라든지 달팽이관으로 혈액을 공급하는 작은 혈관이 막히거나 해서 생기는 경우가 가장 많은 것으로 생각을 하고요.
예. 예.
그 밖에도 면역과 관련된 질환이나 청각신경에 생기는 양성의 혹 같은 것들이 원인이 되는 경우도 있겠습니다.
네. 자, 앞서 어느 날 갑자기 아침에 일어났을 때 한쪽 귀가 잘 안 들린다. 이게 바로 돌발성 난청이라고 하셨는데 좀 더 구체적으로 내가 돌발성 난청인지 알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알려주시죠.
네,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아침에 일어나서 갑자기 한쪽 귀가 막힌 것 같이 잘 안 들리거나 아니면 소리가 들어오는 방향이 잘 구별이 안 되거나 그런다면 의심을 해볼 수가 있겠고요.
음. 네.
돌발성 난청은 보통 3분의 2 정도에서는 심한 이명이 같이 동반이 됩니다. 그래서 갑자기 한쪽 귀가 먹먹하고 잘 안 들리는 느낌이 들면서 귀에 소리가 나면 좀 더 의심을 해볼 수가 있겠고요. 이러한 증상이 있을 때 쉽게 테스트를 해보려면 휴대전화 통화를 양쪽 귀로 해보고 먹먹한 쪽 귀에 확실히 잘 안 들리는 그런 느낌이 있다면 일단 돌발성 난청 가능성이 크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예. 그렇군요. 그러니까 원인이 좀 뚜렷하지가 않은 데다 전조 증상 없이 갑자기 나타나게 된다면 환자들 같은 경우에는 일시적인 현상이겠거니 하고 넘어갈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네. 네, 맞습니다. 그렇죠.
네, 그런데 이 청력이라는 게 한번 손상이 되면 회복하기가 참 힘들잖아요.
네.
이 돌발성 난청에도 치료의 골든타임이 있을 것 같은데 어떤가요?
네, 맞습니다. 사실 이비인후과에서는 돌발성 난청을 응급질환으로 분류를 하는데요.
예.
치료는 빠르면 빠를수록 좋고요. 여러 가지 연구에서는 적어도 한 일주일 이내에는 치료를 시작을 해야 결과가 좋다고 보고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은 좀 앞서 말씀해 주신 그런 증상이 나타날 경우에 바로 이비인후과를 가는 게 좋은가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런 증상이 나타나면 최대한 빨리 이제 가까운 이비인후과를 방문을 해가지고 청력 검사를 받고요.
예.
돌발성 난청으로 진단이 되면 빨리 스테로이드 치료를 시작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일주일 이내에 가야 한다. 그러니까 7일 정도가 골든타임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좀 둔감하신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잘 안 들리는 것도 미처 모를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네, 네. 네. 그럴 수도 있죠. 네.
네, 그렇게 해서 골든타임을 놓치게 됐을 때 혹시 어떤 일이 일어나나요?
앞에 말씀드린 대로 이제 응급 질환이기 때문에 치료는 빠르면 빠를수록 좋고요.
예.
많은 연구에서 보고하고 있기로는 한 일주일 정도를 얘기를 하고, 그렇지만 골든타임이 지났다고 해도 최대한 빨리 치료를 받는 것이 예후에 이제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시기랑 상관없이 돌발성 난청의 경과를 일반적으로 얘기를 할 때 3분의 1 정도에서는 완전히 회복이 되고 3분의 1 정도에서는 부분 회복, 그리고 3분의 1 정도에서는 전혀 회복이 안 된다고 이렇게 알려져 있는데요.
예.
아무래도 치료를 빨리 받으면 받을수록 회복의 가능성이 커지기 때문에 최대한 빨리 치료를 시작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네. 지금 방송 보고 계신 시청자분들 중에서도 내가 돌발성 난청이 의심된다 한다면 바로 가까운 이비인후과에 가는 게 좋겠네요.
네, 맞습니다.
네. 자, 계속 얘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앞서 돌발성 난청이 있을 때 3분의 2 정도는 이명이 함께 올 수 있다 이런 말씀하셨는데 이명이 일단 무엇인지 궁금하고요.
네네.
이명이 왜 함께 동반이 되는 건가요?
네네. 네, 이명이라는 것은 외부에서 어떤 청각적인 자극이 없는데 우리가 어떤 소리 자극을 느끼는 것이고요.
예.
머릿속에서 어떤 소리가 나는 것 혹은 귀 속에서 어떤 소리가 나는 것으로 생각을 하고요. 사실은 아직도 이명이 정확하게 왜 발생하는지는 모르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네, 다만 이제 최신 연구들에 따르면 청력이 나빠져서 원래 내가 들을 수 있었는데 못 듣게 되는 소리가 생기면 그만큼의 소리를 뇌에서 만들어 가지고 마치 내가 그 소리를 듣고 있는 것처럼 그렇게 느끼게 해주고 그것이 이명 증상으로 나타난다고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최근 연구에서요.
네, 맞습니다.
그게 그러면 뇌의 작용이라고 봐야 하는 건가요?
맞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내가 청각에 어떤 경험이 있고 그래서 소리를 듣던 사람이 못 듣게 되면은 소리가 나는 것이고요. 그래서 태어날 때부터 한쪽 귀를 못 듣거나 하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 분들의 경우에는 못 듣던 쪽의 귀에서는 절대로 이명이 생기지가 않고요.
예. 아, 그래요.
예, 반대로 돌발성 난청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소리를 잘 듣던 분이 갑자기 굉장히 심한 양의 소리를 이렇게 못 듣게 되기 때문에 그만큼의 소리를 머리에서 만들어주게 되고, 뇌에서 일종의 어떤 가짜 소리를 만들기 때문에 그래서 갑자기 굉장히 크게 이런 소리가 들리는 것으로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네. 일단 이 이명이 후천적인 그 뇌의 작용일 수 있다.
네, 맞습니다.
이런 말씀 몰랐던 부분이네요.
네, 네. 네.
근데 이명이 좀 더 두드러지는 그런 증상이어서 그런지 이명 때문에 난청이 온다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도 꽤 많다고 하던데요.
네. 네, 네. 네.
정말 그런가요?
사실은 저도 이제 병원에서 진료를 하다 보면 환자분들께서 많이 질문을 하시는데요.
예.
이명 때문에 난청이 오면 어떡하냐 말씀을 하시는데, 사실은 이명 때문에 난청이 오는 것이 아니고 방금 말씀드린 대로 난청이 생겨서 내가 못 듣게 된 소리가 생기면 그 소리가 이제 머리에서 만들어지는 거기 때문에 난청으로 인해서 이명이 생기는 것이고요.
네. 아. 난청 때문에 이명이 생기는 것이군요.
그렇죠. 네, 네.
아, 그렇게 이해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또 요즘 젊은 층에서도 이명 환자가 꽤 많이 나타나고 있다고 들었는데요.
네, 맞습니다.
그 이유를 어디서 찾아볼 수 있을까요?
네, 사실은 젊은 이명 환자들은 거의 대부분 이어폰이나 헤드폰을 굉장히 큰 소리로 듣고 오래 들어서 생기는 소음성 난청이 가장 많게 되겠고요.
아, 맞아요. 예.
특히나 최근에는 개인 음향기기가 점점 증가하고 스마트폰으로 음악을 쉽게 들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러한 젊은 이명 환자분들도 점점 증가하는 추세가 되겠습니다.
네.
결국은 예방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우리 귀를 너무 큰 소리에 오래 노출하지 않는 것이고요. 헤드폰이나 이어폰으로 음악을 들으면서도 앞사람이랑 대화를 할 수 있을 정도의 그런 크기로 듣는 것이 좋겠습니다.
네. 그렇군요. 그러니까 사실 이어폰 사용 젊은 층은 어렸을 때부터 들어왔기 때문에 습관처럼 듣는 경우가 있는데 특히나 주의를 해야겠네요.
네, 맞습니다. 네네. 네네.
자, 돌발성 난청과 이명, 만약에 치료가 잘 안 된다면은 어떻게 보조기구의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건가요?
네, 앞서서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돌발성 난청은 회복률이 낮고 절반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그래서 회복이 잘 안 되는 경우에 우선 병원에서 원인이 될 만한 다른 질환이 없는지를 철저하게 검사를 받아봐야겠고요.
예.
남은 난청의 정도에 따라서 알맞은 치료가 필요하겠습니다. 난청의 정도가 심하지가 않으면 한쪽 난청이라고 해도 보청기를 사용해 주는 것이 난청 자체로 생기는 소리의 방향성을 잘 구별하지 못한다든지 소음 환경에서 대화를 잘 안 되는 그런 문제들을 해결해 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분들에서는 보청기 사용을 반드시 고려를 해봐야겠습니다.
아. 네, 그러니까 난청의 정도가 심하지 않다면 보청기를 사용할 수도 있다 이런 말씀이시고요.
네, 맞습니다. 네, 네.
자, 그러면 너무 난청이 심각해서 보청기로 안 되는 경우도 있을 수 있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이럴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하나요?
네, 사실 이제 우리가 소리를 크기를 말씀드릴 때 데시벨이라는 단위를 사용을 하는데요.
예. 네.
정상 청력은 보통 25데시벨 이하를 얘기를 하고요. 70데시벨 이상의 난청을 우리가 고도 난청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 데시벨이라는 것은 결국은 높으면 높을수록 좋지 않다는 것이고요.
예.
따라서 70데시벨 이상의 고도 난청은 귀에 대고 말을 해도 잘 못 들을 정도인데, 돌발성 난청으로서 이렇게 한쪽에 고도의 난청이 생기고 말씀드린 대로 3분의 2 정도에서 이명이 동반이 되는데, 심한 이명이 계속 동반돼서 일상생활에 불편을 초래할 정도가 된다 하면 최근에는 인공와우라는 수술이 굉장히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네. 예.
그래서 달팽이관에 전극을 심어서 청력을 회복시키는 이런 수술이 되겠는데요. 고도 난청 환자들에게서 크게 도움이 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어서 이비인후과 전문의에게 상담을 받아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또 정기적으로 꾸준하게 청력 검사를 받아보는 게 좋겠죠?
네, 맞습니다. 돌발성 난청이 생긴 쪽 귀의 난청이 점점 더 진행할 수도 있고요.
예.
그리고 반대쪽도 드물지만 난청이 생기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정기적으로 꾸준하게 청력 검사를 받아보시는 것이 매우 중요하겠습니다.
네. 네. 저희가 보통 몸 건강 신경 쓰다고 할 때 귀 건강을 생각하기가 쉽지 않은데 평상시에 귀 건강에 좀 소홀히 했다면 앞으로 주의를 기울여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 지금까지 분당서울대병원 이비인후과 송재진 교수와 함께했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